자, 삼월 이십오일 토요경마 출발을 했죠. 오늘 건조주로 상태에서. 자, 신마 일 번마 그린 비바체가 역시 주행검사 때 모습을 실전에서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일 번개 뒤점 순조롭게 선행에 나서고 그대로 종반까지 우승을 거머쥐죠. 육 번이 빨리 붙었어요. 자, 칠 번 또 다른 인기 마필이었는데 선행 가서 얼만큼 뛰냐였고, 최근에 선행 못하고 계속 뒷심 부족이라 전개가 중요했는데 하필이면 육 번 외곽에 걸리면서 상당히 어려운 싸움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마필이 오히려 페이스를 안배하게 되는 이런, 어, 역효과를, 반사적인 효과를 좀 냈던 것으로 보여져요. 자, 따라서 직선에서는 일 번이 그대로 선두를 유지하고 있고 육 번 이 선 전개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접전이 펼쳐지죠. 자, 칠 번이 외곽에 있었으나 육 번이 무너지는 찰나에 이 선에 나서면서 종반까지 그대로 지구력을 보여줍니다. 뒤에서 올라오는 마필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삼 번도 중위권 안쪽, 코너 선두권 안쪽 전개 잘 풀었으나 뒷심이 안 나왔고, 사 번도 뒤에 있다가 중반에 중위권 외곽까지 진입을 하는 의욕을 보여줬으나 뒷심이 안 나오고, 팔 번은 자리를 못 잡고 계속 중반까지 밀려버리는 바람에 무너지고 말았고, 칠 번의 입상은 상대적 반사이익, 어부지리성 입상이기도 하지만 지난번에 비하면은 뒷심이 또 많이 보강된 모습도 확인이 됐다라고 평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달고 순조롭게 선행간 결과라 다음에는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선행 갈 수 있는 이 번마 문학송과 구 번마 파워빅토리. 지난번에 파워빅토리가 문학송을 제압을 하고 이 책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문학송이 어디까지 버텨내고 구 번과의 싸움에서 구 번이 지난번에 문세영, 이번에는 임다빈이라는 점에서 어떤 변수가 나올 것이냐. 어찌됐든 두 마필이 점배당으로 최저배당을 형성했는데, 자, 최저배당이 결국은 깨집니다. 선행은 순조롭게 나서긴 했으나 직선에서 구 번과의 접전에서 버텨내지를 못했고, 지난번에 이 번 외곽으로 이 선 따라갔던 칠 번마 약, 악동 아르고가 이번엔 중후미, 중위권 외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선위권에는 삼 번, 육 번 등이 선위권에 섰으나 선두와의 거리차를 좁히지 못하는 가운데, 자, 우회에 칠 번이 추입력을 발휘하기 시작을 하고 종반에 무너지는 이 번까지 제압을 하고 이 차까지 올라섭니다. 사 번마 두선 챔프도 지난번에 추입 도전했다가 거리차를 놓쳤던 상황인데 이번에 직선에서 꾸준하게 추입 성공을 하면서 삼 차권까지 진입을 했던 모습이에요. 관심을 가졌던 팔 번마 힐링헤븐은 어, 이번에도 이제 너무 뒤에 처져 있는 상황에서 의외의 부진이고, 육 번도 선입전개를 펼쳐보긴 했는데 의외로 걸음이 안 나오면서 상당히 기복 있는 모습이 확인되는 상태. 구 번의 우승은 역시 경주는 말이 아니, 말이 뛴다. 기수가 뛰는 게 아니고 말이 뛴다 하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줬습니다.
자, 팔 번 다시 태어나도를 제외하고는 한 번도 입상하지 못했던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였죠. 여기 이제 신마 십 번이 사고를 쳤는데, 자, 안쪽에서는 선행 사 번 아치라나가 나갑니다. 지난번에 선행을 노리다가 이제 접전 속에서 밀리는 바람에 아쉬움을 남기더니 이번에 선행 없는 편성에서 기습적인 선행 승부 제대로 맞아 떨어졌는데, 아, 천사백 첫 도전 지구력을 버텨내지 못하죠. 인기마 육 번마 파이널 축제 편성 기회, 전개 기회를 잡은 마필로서 선두권 이선 전개 사건에서부터 이제 선두 경합에 들어가면서 직선 승부에 들어가면서 우승까지 노렸던 마필이나 마지막에 이제 십 번 파이어파워에게 아쉬움을 남겼어요. 파이어파워가 주행검사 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오 개월 만에 지금 돌아왔는데, 자, 삼 세가 돼서 돌아와서 그런가 힘이 차면서 마필이 확 달라졌습니다. 선두권의 외곽으로 빠르게 붙으면서 천사백 첫 도전 부담에도 불구하고 말을 믿고 김철호 기수가 밀어붙인 것 같은데 종반의 끝걸음에서는 오히려 육 번을 제압을 하는 기염을 토하고 말죠. 인기마였던 삼 번은 중후미 전형적인 취입이기 때문에 항상 누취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마필이고, 십일 번도 이번에는 적극적으로 취입 도전에 나서봤으나 결정력을 내지 못했어요. 자, 팔 번마 다시 태어나다가 선두권 말미에서 전개상으로는 크게 문제는 없었는데 결국 추입력의 한계를 드러내면서 삼 착에 만족. 어, 능력 인기마들의 전력 한계 속에 신마의 잠재력의 빛을 발휘했던 삼경주였네요. 자, 한마디로 좀 부실한 마필들 간의 싸움이었어요. 사 번마 신풍역을 역시 선행에 성공을 하죠. 자, 그런데 게이트점을 가졌던 일 번 걸작 투어가 일 번 게이트에서 밀어붙입니다. 선행을 탈취하고 일 번, 사 번. 인기마였던 삼 번이 아직은 좀 중후미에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 메디슨 마운틴은 아직 한 번도 입상하지 못했던 마필이고 인기를 모았던 이유는 최근에 사착을 하면서 보여줬던 경주력이 상대적으로 앞서기 때문이고, 선취입 결정력이 좀 유동적이긴 하나 워낙 상대마들이 순발력이 있으면 뒷심이 없고 추입력이 있으면 또 순발력이 없는 극단적인 이런 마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인기를 모으는 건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다만 전개가 조금 쉽지 않았던 상황이었는데 정반에 잠재력을 터뜨리면서 우승을 역시 하게 되고, 일 번 게이트 이 점을 살렸던 걸작 투어가 아쉽게 결승 통과 전에 덜미가 잡히면서 이 착에 만족을 했죠. 자, 인기 마필이었던 칠 번은 늦발했습니다. 중간에 무빙을 했으나 이미 역부족 십이 전을 뛰도록 한 번도 입상하지 못했던 아쉬움을 이번에도 역시 능력의 한계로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 상황이었고, 막판에 오 번마 원더풀 데프티 이상규가 올라옵니다. 중반에 이 번 다비드가 앞선 추입에 나서면서 삼 차권에 거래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자, 중반에 오 번의 탄력도 상당히 눈에 띄죠. 결승 통과하면서 이 번을 잡, 삼 번, 일 번, 오 번 퍼펙트 적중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오 번 대천 주몽천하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칠 번 파워풀삭스가 이 위권, 팔 번 비체카가 삼 위로 따라붙고 안쪽에는 이 번 케이엔티즈원과 외곽에는 십이 번 두손 클래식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오 번 주몽천하, 바깥쪽에는 칠 번 파워풀삭스가 도약하면서 칠 번 파워풀삭스가 안쪽에 있는 오 번 주몽천하를 넘어섭니다. 칠 번 파워풀삭스 박오른 기수와 함께 선행에 나서 있고 안쪽에 오 번 주몽천하가 이 위로, 바깥쪽 팔 번 비체카가 삼 위로 따라붙고 외곽에 십이 번 두손 클래식이 사 위로, 안쪽에서는 삼 번 리걸하이와 십 번 탱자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이 번 케이엔티즈원과 육 번 대천챔프, 뒷선의 사 번 스타러시 등입니다. 칠 번 파워풀삭스가 단독 선두 이끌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칠 번 파워풀삭스와 박오른 기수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팔 번 비체카와 이동하 기수가 바깥쪽 이 위권 안쪽을 뚫고 나오는 이 번 두손 클래식과 빅투아르 기수가 안쪽에서 매서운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칠 번 파워풀삭스를 위협하는 십이 번 두손 클래식입니다. 칠 번, 십이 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십이 번 두손 클래식이냐, 바깥쪽 칠 번 파워풀삭스냐, 이때 바깥쪽에서는 팔 번 비체카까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칠 번 파워풀삭스 한가운데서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목차까지 유지하고 있는 칠 번 파워풀삭스 위협하는 십이 번 두손 클래식입니다. 칠 번, 십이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칠 번, 십이 번, 팔 번.
자, 서울 육경주 천육백 미터 오늘 승부경주로 공략을 하고 복삼복 퍼펙트 적중을 시켰던 경주네요. 이번마 한강돌풍이 안쪽에 뒷점으로 순조롭게 선행을 나서죠. 자, 얘가 천육백 미터 코스 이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 선행마였던 칠 번마 플라잉 안테나는 선행을 갈 수 없다라는 전제 속에서 제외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 삼 번마 대사리도 꺾었습니다. 인기 마필인데, 자, 이 마필은 지난번 경주의 선두권에서 밀리면서 부진했죠. 얘가 입상했던 걸 자세히 보면은 엠비엔비에서 십이월 사일 구 번 달고 느린 전개에서 이선 전개, 사실상 선행이나 다름없는 상태에서 우승을 했던 것이 최근의 성적이고, 그 이후에 선행 못한 상태에서 모두 뚜렷한 선입이나 치명을 보여주지 못했던 마필이에요. 당연히 꺾을 수밖에 없었던 상태. 자, 또 하나의 인기마 육 번마 논스톱 위닝을 제가 방송 유튜브 해설에서도 뭐 자신있게 말씀드렸죠. 패턴이 최악이다. 울고 싶은데 뺨을 한 대 때려주는 상황을 만났다. 그래서 꺾었죠. 최근에 뭐 노익장을 과시했던 마필이나 역시 이번에는 현격하게 부진한 모습. 마필의 경주력이라는 것은 항상 이런 어, 운동생리학적 측면이 있습니다. 자, 직선에서 이 번이 무너지면서 칠 번이 자연스럽게 선두에 나서기는 했으나 박태종 기수가 기가 막히게 탑니다. 뒤에 있다가 사코너 말미에 무빙을 하면서 십 번보다 안쪽을 파고들면서 선입전개. 자, 직선 중반에 이미 선두에 나서죠. 십 번이 외곽에서 계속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 코너 말미 직선 초입에 팔 번에게 밀리면서 거리차를 놓치긴 했으나 이동하 기수가 침착하게 다시 재탄력을 보여주면서 중반에 팔 번을 제압하고 칠마 사 번마 우청룡이 십 번 추격에 나서면서 삼 차까지 올라오면서 십 번, 팔 번, 사 번.
삼쌍복은 무려 천배가 넘는 배당, 삼복도 이백 배가 넘었죠. 복식 사십오 배 여러분들께 큰 선물을 드린 것 같아 다행인데, 자, 경주운도 잘 따랐고 박태종, 이동하 기수도 잘 타줬고 모든 게 맞아 떨어졌네요. 축하드립니다. 천칠백 외곽에 있던 십 번 옥천 최강의 선행 가능성이 일단 주목을 받았으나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게이트 이점을 살리죠. 자, 특히 오 번, 육 번 선두권 싸움인데 그중에 삼 번 데블케이가 코스 이점을 살리면서 일 코너에서 선행에 나서던 것이 이번 경주 초반 경주 전개의 변동성이었어요. 자, 결국 이제 천칠백 특성상 게이트 이점을 극대화했던 것이 삼 번인데 선행 간 적이 없는 마필이 선행을 나서긴 했으나 십 전 뛰고 이 착 딱 한 번에 말해두듯이 결정력은 좀 불안했던 상태에서 직선에서 무너졌고, 선행을 노렸던 육 번마 자이언트 인디 이번 경주 우승 마필이죠. 자, 지난번 천칠백 첫 도전에서는 첫 거리였다는 부분이 있었고 접전속에 이제 아쉬운 사 착이었는데 이번에 안토니오로 안장을 교체하고 나오죠. 자, 이렇게 되면은 기수 기용 측면에서 강하게 승부가 걸려 있다는 것이 확인되는 상황입니다. 거리 적응을 했고, 자, 적극적으로 선두권 가세하면서 적극적인 선입 승부를 펼친 것이 맞아떨어지고, 선행을 못했던 십 번 옥천 최강은 이번에는 외곽 선입, 자, 사 코너에서 선두권에 합류를 하면서 근사하게 앞서기 시작하면서, 어, 적극적인 선입 공세를 펼쳤던 것이 또 맞아떨어져요. 그러나 뒷심이 있는 육 번과의 싸움에서 종반에 밀리긴 했으나 거리차가 있는 상황에서 후속권 마필들을 버텨내는 상황입니다. 후미에 있던 십이 번 고저스 서브도 추위권 대표성을 갖고 있었는데 상대적으로 늦었죠. 사권에서는 중위권까지 진입을 하면서 추입 타이밍을 잘 잡아냈습니다만은 거리차가 있는 상황에서 역부족. 십 번이 무너지지 않았다면 해볼만 했겠으나 십 번이 선행을 못한 상태에서 버텨내는 상황에서 추입 실기가 했던 상황입니다. 자, 육 번, 십 번 원탈 적중 축하드립니다. 자, 팔 경주는 고배당 승부경주, 숨은 그림 찾기 승부경주였죠. 인기마 구 번, 사 번이 모두 불안하다라는 것이 제 판단. 사 번은 결정력이 애매한 마필이고 구 번은 지난번에 구마신차로 우승을 한 선행 마필이긴 하나 그때는 굉장히 느린 전개 선행이었다는 점에서 이번에는 얘가 선행 가려면 육 번을 넘어서야 되는 과정이 힘겨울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이었죠. 자, 그래서 구 번도 역시 꺾었고 육 번은 안쪽 이점을 살리면서 김효정이가 시종일관 무리하지 않았어요. 구 번이 나가든가 말든가 그대로 따라가면서 힘 안배를 하면서 직선에서 구 번이 무너지면서 자연스럽게 앞선에 나서는, 그리고 우승까지 이어지죠.
자, 중위권 싸움에서 십일 번마 걸작선이 외곽에서 적극적으로 선입공세를 펼쳤으나 직선에서 타이밍을 놓치고 거리차를 놓치면서 사행기까지 나오면서 부진한 모습. 중위권 안쪽에 있었던 이 번마 금월로가 직선에선 선두권 말미 진로를 잘 잡아 들어왔죠. 십일 번이 무너지는 상황에서 올라오는데 구 번이 무너지면서 사행악벽을 보이니까 외곽으로 진로를 변경하면서 유승환 기수가 추입도전에 나섭니다. 중반에 다소 좀 거리차 커서 불안정했으나 중반까지 다시 거리를 좁히고 인기마 사 번은 후미에서 안쪽으로 추입도전, 팔 번은 중후미에서 중위권까지 가능했는데, 어, 사건에서 마필들이 뭉치면서 자리가 나와가지고 추입 스포트 타이밍을 놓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번은 늦고 출발이 늦었죠. 자, 다음의 가능성 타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마를 다시 뛸 수만 있다면 끝나고 나면 항상 그런 아쉬움이 남을 때가 있죠. 주력 복조 마권에서 구십 배가 넘는 고배당이 나왔는데 복조 추천은 드리지 못하죠. 여러분들께서 배팅을 잘 하셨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그 경주 또 한 번의 배당 노림수를 두고 공략했던 경주입니다. 인기마 칠 번마 베스트 천상은 결정력이 애매하기 때문에 꺾는다라는 것이 요지였죠. 자, 선행은 사 번, 육 번, 십 번 싸움에서 사 번이 역시 안쪽 이점을 살리면서 선행에 나서긴 했으나 오버피스요. 승군전 첫 경주에 또다시 천이백 도전이긴 했으나 유마필은 최근에도 선행 가서 이 착, 삼 착 그것도 전부 일 번 달고 편안하게 선행 갔던 상태인데 이번엔 상대가 있는 상황에서 선행인데 오버패스가 됩니다. 반면에 아이현이는 안배를 하면서 사 번이 가거나 말거나 그대로 따라가죠. 중반에 거리차까지 벌어지고 있음에도 무리하지 않고 따라간 것이 우승의 원동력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칠 번의 전개는 잘 풀었어요. 잘 풀고 선두권에서 선위권까지 진입을 하는 이런 모습인데, 어, 외곽에 십이 번이 바로 붙었죠. 폭스파, 오수철, 유마필도 중속과 추입력을 겸비했던 마필인데 수철이가 전개를 잘 풀어냈고 칠 번의 결정력 부족이 이런 데서 또 확인되는 겁니다. 충분히 이착할 수 있는 상황에서 중반 끝걸음에서 십이 번에게 밀리면서 아쉬움을 남기죠. 자, 그래서 육 번, 십이 번. 이번 경주 제가 숨은 그림인데 복병을 십이 번, 오 번, 오 번, 십이 번 두 마리를 말씀을 드리고 하필 제가 오 번을 선택해서 초이스의 실패가 돼서 또 뼈아픈 패배가 됐네요. 자, 구경주 아쉬움을 남긴 경주가 됐습니다. 오늘 토요경주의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했던 마지막 승부 핫스팟 적중으로 마무리가 됐죠. 삼쌍복 퍼펙트 적중까지.
이 번마 노던타임은 게이트점을 가지고 최적의 조건을 만났다는 점에서 입상계를 만난 것이었고, 십 번마 장산미사일은 최근에 사 착, 사 착 연속하면서 나름 순위권에서 진입을 하고 있으니까 인기를 모았던 것 같아요. 육 번마 에스암성도 역시 추입력이 절정기에 있는 상황에서 이제 순위권에서 계속 맴돌고 있는 상태에서 인기를 모았고, 저 역시도 육 번은 가지고 왔으나 십 번은 꺾었죠. 꺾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최근에 선입, 취입, 다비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과 경주 전개를 다 풀어내고서도 결정력 부족을 보였는데 이천 미터로 거리가 늘어났다는 점에서 이번엔 어렵다라고 봤고, 더군다나 최저배당으로 이 번과 함께 저배당을 형성한 상황이면 배팅 가치는 없죠. 자, 경마는 어차피 배팅 싸움이에요. 가치가 없는 십 번 인기마는 꺾었습니다. 이 번을 안정적인 축마로 놓고 들어가면서 사 번 멀러로 바뀐 매니챔프의 선행, 추입마 육 번마 에이스 함성을 노리면서 오 번마 히든 삭스를 복병으로 가져갔는데 이게 맞아 떨어집니다. 히든 삭스는 지난번에 생이가 타고서도 오착에 그치는 모습이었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경주력이 최근의 경주력에서는 다소 열세로 나타나나 작년 여름까지만 해도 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장산 미사일을 삼마신 이상차로 제압을 하기도 했던 능력이 있었던 마필이에요. 자, 최근에 걸음이 살아있다는 점, 그리고 배팅 가치가 있다는 점에서 배팅 가치가 없는 한개마보다는 배팅 가치가 있는 잠재된 마필을 노렸던 것이 맞아떨어집니다. 전개도 물론 오수처리가 잘 풀었죠. 순위권 전개. 십 번은 계속 외곽 돌아 했었고, 오 번은 십 번 안쪽 전개를 끌어내면서 직선에서 안쪽으로 자리를 잘 잡아 들어온 것이 맞아떨어집니다. 자, 십 번은 외곽 돌다 결국은 또다시 지구력 부족을 보여주는 찰나. 선행 같은 사 번이 이 번에게 밀렸고 중반에 오 번에게 밀리면서 삼 착. 자, 하만식 기수가 막판에 치고 올라오면서 삼 착까지 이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여러분들께 마지막 경주 핫스팟 어제 금요일 마지막 승부 대박에 이어서 오늘도 복삼복 퍼펙트 적중으로 여러분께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면서 마무리됩니다. 고맙습니다. 일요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주리 팔백 미터 제주의 토요경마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말선두 안쪽에서 일 번 천지태왕과 바깥쪽 삼 번 명성시대, 외곽으로 팔 번 서부검객이 올라서면서 일 번, 팔 번, 삼 번 세 마리가 초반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삼 세마인 일 번 천지태왕 직전 데뷔전 육 위에 머물렀던 말, 타조 강수환 기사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깥쪽 이 위권에서는 오 번 성공승리, 외곽으로 팔 번 서부검객과 안쪽에서는 이 번 골드마크, 신마인 이 번 골드마크가 중위권에 자리하면서 그 뒷선 사 번, 칠 번 등을 견제합니다. 선두 일 번 천지태왕과 이 위권 오 번 성공승리, 안쪽에서는 이 번 골드마크, 사 번 태왕우가 삼, 사 위권 포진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일 번 천지태왕과 바깥쪽 오 번 성공승리, 외곽 쪽 사 번 태왕우, 중반 세 마리 삼 퍼전 속에서 바깥쪽에서 십 번 연속 히트걸을 서고 있습니다.
순위를 삼 위권까지 끌어올리는 삼 세 암말 십 번 연속 히트 좋은 걸음으로 이 위권까지 맞섰습니다. 선두 사 번 태양호 이번 경주 관심마 사 번 태양호가 선두 굳히게 나서면서 사마신 이상 큰 격차로 앞섭니다. 단독 선두 사 번 태양호, 이 위는 십 번 연속 히트, 삼 위에 삼 번 일 번 두 마리 말 사 번 십 번 삼 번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일 번 청부사, 바깥쪽으로는 칠 번 장전여신, 팔 번 송악공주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사 번, 육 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칠 번 장전여신이 먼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칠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팔 번 송악공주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일 번 청부사가 삼 위까지, 뒤쪽에서는 삼 번 백록군주, 사 번 레옹, 육 번 조약돌이 사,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 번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팔 번, 일 번은 이 위 싸움. 이제 칠 번 장전여신 먼저 삼 코너 들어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일 번 청부사와 팔 번 송악공주가 이 위 싸움. 여전히 삼 번, 사 번, 육 번은 사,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이 번, 오 번, 구 번, 십 번이 뒤쪽에서 경주를 전개합니다. 칠 번 장전여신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먼저 사 코너 선행에 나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초반, 중반 선두 이끌고 있는 칠 번 장전여신입니다. 뒤쪽에서는 팔 번 송악공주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청부사가 가세하면서 칠 번, 팔 번, 일 번 싸움에 삼 번 백록군주가 거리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팔 번 송악공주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하고 안쪽 치고 나오는 삼 번 백록군주와 칠 번 장전여신 그리고 일 번 청부사까지 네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러 가운데 안쪽 삼 번 백록군주 역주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삼 번 백록군주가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서는 일 번 청부사가 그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삼 번 일 번 싸움입니다. 칠 번 뒤로 밀리면서 삼 번 백록군주가 안쪽에는 일 번 청부사와 선두 접전을 펼칩니다. 삼 번 일 번 칠 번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경주리 천 미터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가장 외곽으로 십 번 태양신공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이 위권에서 안쪽 삼 번 청룡킹과 바깥쪽 사 위권의 오 번 민투, 안쪽 사 번 녹색 거포를 견제하고 있고 십 번, 삼 번, 오 번, 사 번 그 뒤를 이 번, 구 번, 팔 번, 일 번, 칠 번, 육 번 등이 따릅니다. 선두는 십 번 태양신공 김한남 기수와 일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안쪽 이 위권 모색하는 삼 번 청룡킹과 그 뒷선 바깥쪽 오 번 곽석기수의 민투, 대각선 안쪽에서는 사 번 녹색거포 계속해서 안쪽 자리, 그 뒷선 구 번 명성올레와 중하위권의 안쪽 이 번 파워포인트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따라갑니다. 십 번, 삼 번, 오 번, 사 번 순으로 네 마리가 먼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김한남 기세 십 번 태양신공, 반마신차 격차 좁혀는 인코스 삼 번 청룡킹, 그 뒷선 오 번 민투가 서서히 삼 위권으로 진입하면서 십 번, 삼 번, 오 번, 사 번, 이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십 번 태양신공과 인코스 삼 번 청룡킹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삼 위권에서는 바깥쪽 곽석기세 오 번 민투, 사 위권 인코스 사 번 녹색 거포를 이 번 파워포인트가 쫓고 있습니다. 선두는 삼 번 청룡킹과 바깥쪽 십 번 태양신공 이 위권 근소하게 서져 있고 다시 한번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칩니다. 가장 외곽으로 팔 번 선덕공주, 최고 레이팅의 팔 번 선덕공주가 순식간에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삼 번 청룡킹 단독 선두 구식이, 그러나 바깥쪽 팔 번 정말세 선덕공주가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삼 번, 팔 번, 팔 번, 삼 번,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의 천백십 미터 제주의 토요경마 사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변선두 외곽으로 구 번 서부명성과 안쪽 팔 번 새벽열차, 바깥쪽 십 번 무소부리, 외곽 게이트 세 마리가 빠른 출발로 구 번, 팔 번, 십 번, 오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 선두 구 번 서부명성 십칠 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말입니다. 안쪽 팔 번 새벽열차와 함께 외곽으로 오 번 어스칼이 순식간에 이 위권까지 올라섭니다. 구 번, 팔 번, 오 번, 십 번, 그 뒷선 삼 번, 일 번, 사 번, 칠 번, 하위권에 육 번, 이 번 등이 따라붙습니다. 선두 구 번 서부명성과 반마신차 격차 좁혀는 바깥쪽 오 번 어스칼, 삼 세마인 오 번 어스칼, 직전 오 등급 우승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오 번 어스칼이 선입권의 모습 보입니다. 바깥쪽 십 번 무소부리, 최고 레이팅 육십을 기록하고 있는 무소부리가 외곽으로 삼 위권, 안쪽 팔 번 새벽열차, 그 뒤편 삼 번 수룡 등이 역시 선입권에 자리하면서 구 번, 오 번, 팔 번, 삼 번, 십 번, 그 뒷선 일 번, 사 번, 칠 번 등이 하위권 찾아있습니다. 선두 구 번 서부명성과 바깥쪽 오 번 어스칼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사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오 번, 구 번, 팔 번, 삼 번, 칠 번 순으로 사 코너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관심마인 오 번 어스칼과 안쪽에서는 구 번 서부명성이 맞선 가운데 인코스 팔 번 새벽열차 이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사 번 무림항호까지 순식간에 삼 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외곽으로 육 번 푸른날까지 팽팽한 삼, 사 위권 혼전 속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사 번 무림항호가 순식간에 역전승을 기록합니다. 안쪽 오 번 어스칼 만만치 않은 걸음, 사 번, 오 번 두 마리 접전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바깥쪽 근소하게 사 번 무림항호가 선두로, 사 번, 오 번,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천백십 미터 제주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육 번 동백동산, 그리고 외곽쪽으로 구 번 신속한 따라붙고 있습니다. 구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구 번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 뒤쪽 일 번 솔조와 이 번 흥국강타가 안쪽에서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오 번 꿈드림, 삼 번 광명성호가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오 번 꿈드림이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안쪽에 있는 구 번 신속한과 선두 싸움을 펼쳐나갑니다. 오늘 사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오 번 꿈드림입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삼 번 광명성호와 안쪽 이 번 흥국강타, 외곽쪽 팔 번 용천호까지 삼, 사, 이, 삼, 뒤쪽에서는 일 번, 십 번, 육 번 따라붙습니다. 구 번 신속한이 계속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오 번 꿈드림은 이 위까지, 바깥쪽 삼 번 광명성호가 삼 위로 따라붙고 있고, 팔 번 용천호 외곽 쪽, 뒤쪽에서는 이 번 흥국강타, 일 번 솔저가 안쪽으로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구 번 신속한 여전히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사 코너 선행이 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쪽으로는 삼 번 광명성호, 오 번 꿈드림 따라붙으면서 선두싸움 뒤쪽 일 번, 이 번 외곽쪽으로 팔 번까지 가세를 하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이제 안쪽에 있는 구 번 신속한을 바깥쪽에 있는 오 번 꿈드림이 견제하면서 선두싸움을 펼쳐나갑니다. 구 번, 오 번 싸움에 뒤쪽에서는 일 번 솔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 십 번 성공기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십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오 번 꿈드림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오늘 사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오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십 번 성공기원이 이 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 구 번 신속한이 다시 뒤쪽에서는 육 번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오 번입니다. 십 번 이 위까지 육 번이 삼 위로 오 번, 십 번, 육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사 번 안쪽으로 삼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사 번 미래명장, 삼 번 최고장사 앞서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칠 번 사령관 따라붙고 있습니다. 삼 번과 사 번이 앞섭니다. 안쪽 삼 번 최고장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미래명장이 바깥쪽에서 안쪽과 같이 선두싸움 펼치고 있고 뒤쪽 칠 번 사령관, 일 번 거서가는 삼, 사, 이, 삼, 그 뒤쪽에서는 십 번 지존법회가 오 위로 안쪽으로는 구 번과 이 번이 따라붙고 있고 후미 쪽에서는 팔 번, 오 번, 육 번이 가세합니다. 선두는 삼 번 최고장사가 잡고 있습니다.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삼 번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미래명장이 이 위로 밀렸고 칠 번 사령관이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사 번과 칠 번은 이 위 상, 그 뒤쪽에서 일 번, 구 번, 십 번이 사, 오 위권을 유지하면서 선두 삼 번 최고장사는 이제 사 코너 순위하고 결승은 나는 직선 들어옵니다. 바깥쪽으로 사 번과 칠 번, 외곽쪽으로는 구 번과 십 번 따라붙고 뒤쪽에서는 일 번도 가세하고 안쪽으로는 이 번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삼 번 최고장사와 다시 사 번 미래명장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삼 번이 뒤로 밀리면서 바깥쪽으로는 십 번 지존부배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칠 번 사령관, 그리고 그 안쪽 사 번 미래명장 가세하고 구 번 불꽃질주와 외곽쪽으로 치러하는 팔 번 더 빠르게 역주가 돋보입니다. 팔 번 더 빠르게 와 육 번 호승고울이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사 번 미래명장, 칠 번 사령관, 바깥쪽 육 번 호승고울, 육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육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바깥쪽으로 십 번, 팔 번, 육 번, 칠 번, 십 번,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저희 경마의 하이라이트 경주 제이아이비에스배 대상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이 번 오라스타, 바깥쪽 삼 번 미래왕제, 삼 번 미래왕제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초반 앞섭니다. 초반 스피드가 좋은 삼 번 미래왕제가 선두를 이끌면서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팔 번 수사대 치고 나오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구 번 고질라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오 번 한라양산, 이 번 오라스타가 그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삼 번 미래왕제와 팔 번 수사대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미래왕제는 선두를 이끌고 있고 팔 번 수사대가 이 위까지, 그 뒤쪽 이 번 오라스타가 안쪽에서 삼 위까지, 바깥쪽으로는 구 번 고질라가 사 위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칠 번 비양, 오 번 한라양산 사 번 최대 공약수가 중위로 후미 쪽에서는 십 번, 구 번, 일 번이 따라붙습니다. 삼 번 미래왕제가 크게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이제 삼 코너를 벗어나고 있고 그 뒤쪽에서 팔 번 수사대가 이 위로, 그리고 구 번 고질라, 이 번 오라스타는 삼, 사, 이, 삼을 펼치고 있습니다. 삼 번 미래왕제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크게 예, 앞서고 있습니다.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이제 서서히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옵니다. 삼 번 미래왕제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팔 번 수사대가 이 위까지, 구 번 고질라 삼 위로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오라스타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결승선 삼백 미터 전방 삼 번 미래왕제가 계속해서 제이아이비에스의 대상경주 어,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뒤쪽 이 번 오라스타가 따라붙고 있고 팔 번 수사대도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이 번 오라스타 역주가 돋보입니다. 안쪽 치고 나오는 이 번 오라스타가 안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삼 번 아, 미래왕제와 선두접전 이 번 오라스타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변은 없습니다. 제이아이비에스의 대상경주 우승은 이 번 오라스타입니다.